산상수훈은 예수님이 은혜의 왕국의 왕으로 취임하시면서 하신 취임 연설문입니다. 예수님이 입을 열어 첫 마디 말씀을 하시기 전에 제자들을 비롯한 청중들의 마음은 얼마나 큰 기대감으로 충만했겠습니까? 그러나 그들의 그 큰 기대감은 예수님의 첫 한마디에 산산조각나고 말았습니다. 그들이 결코 듣고 싶지 않은 문장으로 취임연설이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어쩌면 그 한마디에 실망해서 그 자리를 떠난 자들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이 바로 산상수훈의 들머리입니다. 이 말씀을 통과하지 않고는 한 발자국도 앞으로 나갈 수 없습니다. 산상수훈, 그리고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려면 반드시 이 문을 통과해야 합니다. 그것은 심령이 가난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헬라어에는 가난을 표현하는 두 개의 단어가 있습니다. 하나는 상대적인 가난을 나타내는 페네스라는 단어가 있고, 또 다른 하나는 절대적인 가난을 뜻하는 프토코스라는 단어입니다. 페네스가 열심히 일해야 겨우 입에 풀칠을 할 수 있는 그런 가난을 의미하는 반면에 프토코스는 자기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래서 누군가의 도움이 없이는 존재 자체가 불가능한 그런 가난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신 가난은 절대적인 가난을 뜻하는 프토코스입니다. 이 단어는 비교할 수 없는, 완전히 망해서 다시 일어설 수 없는 그런 절대적인 가난을 의미합니다. 그렇게 가난한 사람, 망한 사람, 파산 상태에 이른 사람이 복이 있고 그 사람이 천국을 소유한다는 것이 예수께서 하신 은혜의 왕국의 취임 연설의 첫 대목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심령이 가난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마음이 가난하게 되는 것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관문이기 때문입니다. 이것 외에 은혜의 왕국에 들어갈 수 있는 다른 문이 없기 때문입니다. 뭘 하라는 것이 아니라, 무슨 자격을 갖추라는 것이 아니라 가난하게 되라는 것입니다. 가난도 보통 가난이 아니라 절대적인 가난, 찢어지도록 가난하게 되는 것입니다. 모두가 부자가 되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는 세상에서, 부자가 되는 것만이 살 길인 줄 아는 세상에서 절대적으로 가난하게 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닮는 것이며 천국을 소유하는 비결입니다. 이것이 복음의 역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을 해야 합니다. 과연 세상에 가난하지 않은 사람이 존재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3장 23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세상에 가난하지 않은 사람이 있다는 말씀입니까? 없다는 말씀입니까? 명백하게 없다는 말씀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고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영광에서 떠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의 모든 사람이 처해 있는 가난한 상태에 대한 성경의 기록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에 가난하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고 망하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모두가 가난하게 태어나서 가난하게 살다가 가난하게 죽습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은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고 하셨을까요? 그 까닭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신의 가난한 상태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죄로 인해서 절대 파산, 절대 가난한 상태에 있으면서도 스스로를 부자라고 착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라오디게아 교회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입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한다는 준엄한 책망이 계시록 3장 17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실상 세상에는 두 종류의 가난한 사람이 존재할 뿐입니다. 자신이 가난하다는 사실을 깨달은 가난한 사람과 자신의 가난한 상태를 깨닫지 못한 가난한 사람입니다. 자신의 가난을 인식하고 깨달은 사람은 자신이 도움이 필요한 존재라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은혜와 자비를 기꺼이 받아들입니다. 그러나 자신의 가난한 상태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무시하고 거절함으로 은혜 안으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자신의 연약함을 깨닫고 모든 자부심을 벗어버리고 자신을 하나님께 굴복시키기 전에는 주께서는 사람의 회복을 위하여 아무것도 하실 수 없습니다. 그 지점에 가서야 사람은 하나님께서 주시기 위하여 기다리시는 선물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눈을 밝히셔서 우리가 얼마나 철저하게 가난한 존재인지를 깨닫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얼마나 완벽하게 망한 존재인지를 깨닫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소중하게 여기는 것들이 얼마나 더럽고 냄새나는 쓰레기인지를 깨닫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예수님이 필요한 사람으로 거듭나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 곁에 머무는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약속하신 천국을 소유하고 살아가는 예수님을 닮은 예수님과 같은 참 하늘 백성이 되게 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우리가 처한 절대적 가난의 상태를 깨달을 수 있을까요? 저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자신의 절대적 가난을 깨달은 세 사람의 경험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심령의 가난을 깨닫는 방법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의 심령의 가난을 깨닫기 위해서는 첫째로 이사야처럼 하나님 앞에 홀로 서야 합니다. 이사야 6장 5절에 다음과 같은 이사야의 절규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이사야는 자신의 가난한 상태, 자신의 망한 상태를 철저하게 깨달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비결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가 지성소에서 하나님 앞에 홀로 섰기 때문입니다. 지성소에 충만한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의 영광에 압도되어서 이사야가 한 고백이 바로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라는 고백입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보게 되었을 때 이사야는 인간의 무가치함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인간이라도 하나님 앞에 홀로 서면 이사야처럼 부르짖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선 사람, 하나님 앞에 벌거벗은 모습으로 선 사람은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깨닫게 되고 자신의 절대적 가난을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죄인은 하나님께서 제공하시는 절대 은혜, 절대 긍휼을 향해 손을 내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도 날마다 하나님 앞에 홀로 서는 경험이 있어야 합니다. 사람들 사이에 서 있으면 나의 가난함이 보이지 않습니다. 나의 장점, 내가 잘한 것, 내 나은 것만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가난한 상태를 깨닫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나의 참모습을 보려면 이사야처럼 하나님 앞에 홀로 서야 합니다. 예수님과 나를 비교해야 합니다. 그때 비로소 내 가난이 드러납니다. 내가 얼마나 철저하게 죄로 망한 존재인지가 확인됩니다. 그때 우리는 참으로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를 필요로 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홀로 서는 경험을 통해서 절대적 가난의 상태를 깨닫고 그 가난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주시는 은혜와 긍휼로 옷 입고 살아가는 진리횃불 가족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절대적 가난의 상태를 깨닫기 위해서는 두 번째로 세리처럼 하나님의 눈으로 자신을 평가해야 합니다. 누가복음 18장에 기록된 세리와 바리새인의 비유는 우리가 가난을 깨닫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말해주는 귀한 말씀입니다. 바리새인은 예배를 마치고 내려갈 때까지 자신의 가난을 깨닫지 못하고 자기가 부자라는 자랑만 늘어놓았습니다. 자랑할 것이 너무나 많은 그는, 너무나 부자였던 그는 그리스도가 필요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세리는 달랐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눈으로 자기를 평가했습니다. 그랬더니 정말이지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가슴을 치는 것 외에는 할 수 있는 일이 없었습니다. 그는 너무나 가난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성전을 떠날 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님을 붙잡았고 야곱처럼 놓지 않았습니다. 진리횃불 가족 여러분, 참으로 여러분의 가난한 상태를 깨닫기 원하십니까? 여러분의 눈으로 자신을 보지 마시고 주님의 눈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사람 앞에서의 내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의 나를 보셔야 합니다. 그래야 내가 얼마나 비참한 존재인지를 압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진리횃불 가족들에게 세리의 눈, 세리의 마음을 주셔서 예수님이 원하시는, 예수님이 참으로 우리가 깨닫기를 원하시는 우리의 심령의 가난한 상태를 깨닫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우리의 심령의 가난을 깨닫기 위해서는 탕자처럼 하나님의 소유에 우리의 소유를 비교해 보아야 합니다. 누가복음 15장에 기록된 탕자의 비유는 우리가 언제 자신의 가난함을 깨닫게 되는지를 잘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탕자가 자신이 철저하게 망했다는 사실을 깨달은 때가 언제였는지 아십니까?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로도 자신의 배를 채울 수 없게 되었을 때였습니다. 그때 탕자는 아버지의 소유와 자신의 소유를 비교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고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여러분, 우리가 나의 소유, 나의 의, 나의 노력을 다른 사람의 것과 비교하면 자신의 절대 가난한 상태를 깨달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절대 파산한 상태, 절대 가난한 형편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의 의에 우리의 것을 비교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상대적인 의, 상대적인 깨끗함, 상대적인 부에 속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만이 나의 비교 대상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만 나의 기준이 되어야 하고 예수님만 우리 인생의 롤 모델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가난을 깨닫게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의 참된 가난함을 깨닫게 되면 예수님을 붙잡게 됩니다. 예수님만이 우리를 영적인 파산 상태에서 구원해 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가난해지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 아니라 그 가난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얻는 것이 우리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 세상의 모든 것을 배설물처럼 버렸다고 고백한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심령의 가난을 깨닫고 그 가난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신 예수님을 얻을 때, 그때 천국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그 나라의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제 서재에 더 얻을 것도 더 누릴 것도 없는 삶이라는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더 얻을 것도 더 누릴 것도 없는 삶. 여러분도 이런 삶을 기대하고 꿈꾸지 않으십니까? 그런데 이 책을 쓴 전생수라는 목사님은 2005년 10월 14일에 새벽 기도를 하던 중 뇌졸중으로 쓰러져서 세상을 떠난 분입니다. 그는 평생 시골의 작은 교회를 섬긴 이름 없는 목사였습니다. 평생 가난하게 살았고 외롭게 목회했고 일찍 세상을 떠났습니다. 인간적으로 볼 때 전생수 목사의 삶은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것이 아닙니다. 그런 그가 죽기 1년 전에 유언장을 썼습니다. 제가 그 일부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땅에 태어나 아무개라는 이름을 달고 산 지 51해 되는 봄, 예수의 도에 입문한 지 28번째 되는 해에 유서를 쓰노라. 나는 23 되던 해에 예수의 도에 입문하여 늦은 나이에 학문을 접하며 좋은 스승들을 만났고 좋은 길벗들을 만나 여기까지 살게 된 것에 감사하노라. 나는 오늘까지 주변인으로 살게 된 것을 감사하고 모아놓은 재산 하나 없는 것을 감사하고 목회를 하면서 호의호식하지 않으면서도 모자라지 않게 살 수 있었음을 감사하며 이 땅에서 다른 무슨 배경 하나 없이 살 수 있었음을 감사하고 앞으로도 더 얻을 것도 없고 더 누릴 것도 없다는 것에 또한 감사하노라.
사람들의 탐욕은 하늘 높은 줄 모르며 치솟고 사람들의 욕망은 멈출 줄 모르고 내달리며 세상의 마음은 흉흉하기 그지없는 때에 아무런 미련 없이 떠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진리횃불 가족 여러분, 오늘 저는 여러분의 삶도 더 얻을 것도 더 누릴 것도 없는 삶이기를 소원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얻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평강을 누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무엇을 더 바라시겠습니까? 무엇을 더 누리시겠습니까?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살아가십시오. 그것이 심령이 가난한 그리스도인의 삶이며 예수님을 닮은 사람의 삶입니다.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됩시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 살다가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영접하고 영원히 천국을 소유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진리횃불 웹사이트에는 이 시대를 위한 하나님의 말씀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성경 연구 자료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